네, 안녕하세요. 일산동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음력 2월 영동달에 관련된 소통을 드릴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2월 영동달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의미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고 당연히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일상들을 평온하게 지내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해서 오늘 구슬동자 윤도령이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께 2월 영동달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2월 27일부터 시작이 되는 영동달이라는 건 정확히 설명을 드리면 하늘에 있는 암행어사가 지상으로 출도를 하고 영동 할머니가 내려온다 해서 2월 달에는 굉장히 까다로운 달이라고 불리어져 왔어요, 옛날부터. 그래서 어떤 무속인들 선생님들마다 일을 하고 이 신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그에 대한 법도와 예법과 설법이 각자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일부 무속인 선생님들은 2월 영동달은 그만큼 까다롭기 때문에 행사를 따로 진행하지 않는다라고 설법으로 정해놓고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따로 이북 만신한테는 그런 것들이 없어요. 근데 한양 결례라든지 아니면 다른 굿의 결례나 설법에 있어서는 행사를 추진하지 않은 선생님들도 계시더라 이 말이지. 또 왜 그러냐? 말 그대로 암행어사가 마패를 들고 지상으로 내려와서 시험을 보고 그에 대한 평가를 받는 날이라고 해요. 그래서 2월 영동달에는 그만큼 까다롭고 내가 한 모든 행동들에 대한 부분이 하늘에서 우주에서 평가와 심사가 되기 때문에 이사도 하지 말고 사업도 하지 말고 내가 잘났다는 소리도 떠들어서도 안 되고 못났다는 소리로 떠들어서도 아니 된다. 2월달만큼은, 영동달만큼은 내가 한 모든 행위와 모든 발설과 모든 이 과정들이 전부 다 평가가 된다는 소리예요. 그 평가가 되어서 하늘로 올라가면 하늘에서 채점을 매긴다고 합니다. 내가 한 모든 거에 대한 채점을 매겨서 그로 인해서 춘 3월이 됐을 때 내가 한 행위에 대해서 심판을 받고 결과를 맺을 수 있는 달로 넘어간다 그래요. 여기서 말하는 2월은 음력 2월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력 2월 한 달 동안은 여러분들이 영동달이라 그래서 아, 까다로운 달이구나 라고 인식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렇다고 해서 막 이렇게 진짜 뭐 기죽은 것처럼 집안에서 숨만 쉬면서 있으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요와 포인트는, 영동달이라는 것은 대한민국에만 존재를 합니다. 왜? 우리는 홍익인간이기 때문에. 홍익인간은 우주의 원리와 만물의 원리를 따라가는 법도를 지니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영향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영동달이 이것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 영동달에 대한 해답을 얻으시고 막 저한테 뭐 그러면 이사 가면 안 되나요? 그러면 사업도 하시면 안 되나요? 막 이런 식으로 안 물어보셔도 된다는 <laughs> 소리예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